네, 여러분들 하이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엽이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피규어를 열어볼 것이냐, 바로 요 용가리입니다. 어, 드래곤볼 제일복권 이번 옴니버스 제일복권에서 나온 라스트 원상인 신룡입니다. 어, 저처럼 지티, 드래곤볼 지티를 시청하지 않은 분이시면 신룡이 왜 이렇게 뻘겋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모양도 약간 달라요. 원래 신룡이 이 코 옆에, 그러니까 여기에 수염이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턱에 수염이 나 있습니다. 예. 어, 이거 보고 되게 의아하긴 했어요. 뿔 모양도 약간 다르고 요 가운데 뿔도 기존 신룡은 없는데 음, 이 친구는 약간 이무기처럼 생겼네요. 그래서 저도 이 친구를 처음 봐가지고 이제 드래곤 팬, 드래곤볼 팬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이게 이제 드래곤볼 지티라는 만화에서 나온 신룡인데 신룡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이 신룡이 열받아서 빨개졌다고 하는데 이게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확실히 저희가 드래곤볼 일 기를 봤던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드래곤볼 하나하나 모아가면서 사람들 여럿 죽었잖아요. 뭐 야무치 죽고 천진반 죽고 차오지 죽고 어, 손오공도 한번 죽었다 살아나고 무천도사 죽고 크리링 죽고 뭐 다 죽었어요. 다 죽으면서 우여곡절 끝에 드래곤볼을 모아가지고 소원을 빌었던 그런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드래곤볼이 가면 갈수록 이제 드래곤볼을 모으기가 너무 쉬워져가지고 이제 툭하면 그냥 신룡 불러내고 이제 저기 뭐야 피콜로네 집에 있는 피콜로네 행성에 있는 예, 그 드래곤볼 일곱 개 모아가지고 신룡 부르면은 포롱가 신룡 튀어나와가지고 이제 소원 세 개씩 들어주고 이러면서 이 신룡에 대한 그 신비감이 많이 사라졌었는데 이게 그 지티에서 그 신룡이 하도 많이 사용을 많이 당하니까 빨강색이 됐다. 열받아서 빨강색이 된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원래 제가 원래 그 초록색 신룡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지구 신룡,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신룡을 가지고 있었는데 요 위치에 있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어, 주인 찾아서 잘 갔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피콜로네 행성의 신룡 포롱가, 이 포롱가라는 친구가 소원을 세 개씩 들어주죠. 정말 후한 신룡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는 그냥 제 장식장이에요. 예. 이 브로리 커다란 놈 있고, 요거 베지터가 변신한 오자루 있고, 기뉴특전대. 저희는 이제 소매점도 하고 있으니까 가격표를 다 붙여놓긴 했죠. 요 지구용사들 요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요 신룡을 열어서 어떤 모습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신룡을 열어봤습니다. 이게 블라스터 안에 통짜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통짜로 들어가 있으면 파손율이 되게 높을 텐데, 어, 안에가 빵빵하게 차있는 느낌이어서 다행히 아직 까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파손은 없어 보입니다. 이게 아마 아까 그 표지에 있었던 수염 같아요. 수염이 두 가닥이 있고요. 요거 일단 떼고 이 블라스터를 열어서 이 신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네, 이렇게 신룡을 열어봤습니다. 어, 일단 웅장해요. 네, 엄청 큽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있어봐. 자를 가져올게요. 네, 이게 삼십 센티미터 자인데, 어, 바닥에서부터 쟀을 때 요 정도 남으니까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손가락이 세 개네요. 네, 손가락이 세 개입니다. 약간 포룬가보다는 어, 도색 디테일이 좀 떠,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포룬가 같은 경우에는 근육질이다 보니까 힘줄이랑 약간 이런 비늘들의 재질이 되게 괜찮았단 말이에요. 이런 비늘들의 재질이 포룬가랑 그 지구신룡은 되게 괜찮았는데, 어, 이런 연결 부위는 어쩔 수가 없죠. 이 친구가 이제 곡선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연결을 연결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라서 이런 연결 부위가 튀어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음, 약간 실망스럽다. 물론 조형 자체가 웅장해서 멀리서 보면 모르겠지만 연결 부위가 너무 많네요. 진짜 약간 무슨 뱀장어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혓바닥! 혓바닥 보세요. 혓바닥 디테일은 진짜 좋아요. 혓바닥 디테일은 너무 좋은데 약간 그 독에 취한 것 같기도 하고, 독에 취한 뱀? 그리고 얼굴이 용인데 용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개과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여기 이, 이, 이 볼이 넓어서 그런가? 약간 개상이지 않나, 용보다는. 음, 뿔도, 어, 요 표지에서 봤을 때는 약간 거뭇거뭇한 색깔이어서 멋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어, 누리끼리한 색깔이네요. 요 뿔도 약간, 음, 얄쌍하게 좀 만들어주지. 약간 포룬가랑 지구신룡이랑 합쳐놓은 듯한 느낌? 포룬가의 그 덩치랑 지구신룡의 얄쌍함을 약간 합쳐놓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너무 많이 써서 화나가지고 이렇게 조금 부은 건가? 하도 많이 불러대니까. 신룡도 자야 되는데 이게
이 뭔 개소리야!
원래 드래곤볼이 한번 쓰고 나면은 일 년 동안 돌로 변해 있지 않나?
그러면은 최소 일 년에 한 번씩 나온다는 건데, 음, 일 년에 한 번도 되게 화날 만한 상황인가, 이게? 일 년에 한 번 일하면서?
어이가 없네.
웃긴 자식. 눈가리가 초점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신룡이 눈이 이렇게 초점이 없이 이렇게 흰자, 어, 검은자 구분 없이 그렇긴 한데, 와, 그래도 조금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다. 요 디테일. 요 그 약간 얄, 얄막한 디테일. 뱀이 이제 그 먹이를 삼킬 때 요렇게 이 늘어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얄막한 디테일 같은 거는 괜찮네요. 아, 이 연결 부위가 진짜 별로다. 여기 좀 마감 처리 좀 해서 좀 깔끔하게 해주지. 이런 연결 부위 조금 아쉽다. 음, 도색도 약간 아쉽구만. 예, 또 오월 달에 또 지구신룡이 어, 제일복권 라스트원상으로 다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저번 지구신룡을 놓치신 분들은 올해 오월에 나오는 그 라스트원상 지구신룡을 놓치면 안 되겠죠? 저도 그 지구신룡 다시 나오면은 다시 입양을 해올 예정입니다. 얘도 그 리메이크 해가지고 조금 더, 음, 좀 다듬어서 나와주면 어땠을까? 아, 너 아직 수염 안 꼈구나? 아, 맞네. 여기 수염을 끼는 <laughs> 곳이 있네요. 여기 수염을 끼는 곳이 있네요. 초점. 네, 여기에 수염을 끼는 곳이 있으니까 여기에 한번 수염 한번 껴볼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땐 어때요? 수염이 있는 게 나아요? 없는 게 나아요? 약간 수염이 달리니까 멍멍이 같은 느낌은 좀 사라진 것 같은데, 음... 아, 잘 모르겠다. 이 손도 조금 펴주지. 이것만 약간 빨개가지고 욕하는 것 같은 모습. 에헤이. 아, 지구신룡 괜히 팔았나? 지구신룡이 백 배 멋있는 것 같은데. 뭐 고민해봤다 드셨죠? 입금은 들어왔고 택배는 포장했고 송장은 붙어졌으니 이제 지구신룡은 제게 아니기 때문에 오월달까지 강제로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구신룡의 빈자리에 이 친구가 어, 들어가서 어, 조금 있어줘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오월달에 지구신룡이 또 재발매를 하면 어, 이 친구가 약간 구석탱이로 물러나고 지구신룡이 다시 센터를 차지하게 되겠죠. 개인적으로는 조금 실망이다. 음, 그래도 라스트 원상이니까 그래, 우리 진열장에서 함께 잘 지내보자, 친구야. 음. 야, 그래도 단체로 있으니까 멋있다. 음.
인정? 네, 오늘은 지구 신룡이 아닌 드래곤볼 지티 뻘공색 신룡을 만나봤습니다. 약간 저희끼리 은어로 붉은 뱀장어다 라고 표현을 하긴 했었는데 실제로 까봤는데 진짜로 붉은 뱀장어를 닮았습니다. 예, 어, 약간의 실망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음, 그래도, 어, 라스트 원상인 만큼 거대해서 웅장한 느낌은 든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엽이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멋지고, 어, 귀엽고 아름답고 새침한 친구들을 데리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